안녕하세요, 꾸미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맞아요. 어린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친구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이 있어서 준비해 보았어요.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요? 찬양하러 출발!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와, 신나는 찬양이었죠? 이제 영등포 영문 박희승 어린이가 기도할 텐데 우리 마음 모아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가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다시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매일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손혜지 사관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실 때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 들은 말씀을 잘 실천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감사하며 기도드려요. 사랑으로 오신 주님께 나를 드리며 마음 모아 기쁨으로 기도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아요. 나는 너와 함께하고 네가 어디로 가든 너를 지켜줄 것이다. 그리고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리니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어 주기 전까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이제 손혜지 사관님께서 하나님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말씀을 전해주실 텐데 우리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말씀 톡톡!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세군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5월에도 친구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기뻐요. 우리 구세군 친구들은 하나님이 옆에 계시다는 것을 믿나요? 사관님은 하나님이 옆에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어요. 사관님이 정말 힘들고 지칠 때 교회에만 가면 하나님의 품에 꼭 안겨 있는 것 같아서 눈물이 났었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정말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이 옆에 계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사관님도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요. 사관님은 부모님 뱃속에서부터 구세군 교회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던 뼈세군이에요. 뼈세군은 뼛속 깊은 곳까지 구세군에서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런데 사관님이 사관이 되기 전에 뼈세군들, 나는 뼈세군들이 너무 싫어 하면서 비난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렇게 사탄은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을 마구마구 흔들어 놓기도 해요. 하지만 친구들, 우리는 이런 사탄의 괴롭힘에도 우리의 대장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야 해요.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요. 그런 의미에서 사관님이 사탄 마귀를 내쫓는 주문을 하나 알려줄게요. 어쩔 TV, 저쩔 TV, 안물TV, 안궁TV, 내절TV, 우짤래미, 저짤래미, 마귀 킹받쥬, 마귀 화났쥬, 나 타락시키고 싶쥬, 응, 아무것도 못하쥬, 네네네네, 죄악에 안 넘어가쥬, 죄 안 지을 거쥬, 하나님만 바라볼 거쥬, 다 같이 아멘이쥬. 오늘 본문 말씀에는 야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야곱의 아버지인 이삭이 나이가 들어 앞이 안 보이고 죽을 때가 되자 첫째인 에서에게 축복을 쏟아부어 주려고 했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 리브가는 첫째 에서 대신 야곱을 이삭의 방에 들여보냈고, 이삭은 둘째인 야곱에게 모든 하늘과 땅의 축복을 쏟아부어 주었어요. 야곱은 형 에서가 이 사실을 알게 될까봐 두려웠어요.
에서 형이 나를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야곱은 벌벌 떨었어요. 리브가는 야곱을 서둘러 부르고 야곱에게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 있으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집을 떠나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오랫동안 집을 나와 며칠을 도망다니던 야곱, 참 많이 피곤했겠죠? 야곱은 어느 땅에서 그만 돌을 베개 삼아 쓰러져 잠이 들어 버렸어요. 그리고 꿈을 꾸었죠. 그런데 그 꿈은 정말 신기했어요. 땅에 긴 사다리가 있었는데 그 사다리는 하늘나라까지 다 있었고 천사들이 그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누워있는 땅을 야곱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땅의 수많은 자손들이 야곱과 야곱의 자손들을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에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구세군 친구들, 놀랍지 않나요? 하나님이 야곱과 늘 함께 계신데요. 야곱이 어디를 가든지 야곱을 지켜주시고 떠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꿈에서 깬 야곱을 떠나지 아니하 진심으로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누워있던 그 땅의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베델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혼자라고 생각했던 야곱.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야곱과 함께하고 계셨어요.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할 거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를 지켜주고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그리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계셨던 그곳은 하나님의 집 베델이 되었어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살아가면서 지치고 힘들 때가 있나요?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세요. 반드시 하나님을 찾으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마음에 자리 잡게 되면 그곳은 하나님의 집 베델이 된답니다.
바라기는 우리 구세군 친구들 모두가 하나님의 집인 베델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듬뿍듬뿍 받으면서 살아가길 축복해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칠 때마다 좌절하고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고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집인 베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복습 퀴즈 나갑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집의 뜻을 가진 땅의 이름이 나와요. 알맞은 이름으로 무엇일까요? 1번 벳, 2번 베델, 3번 벨트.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지금 보이는 번호로 정답과 함께 영문과 본인 이름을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 어떤 곳일까? 행복이 가득할까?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나라 어떤 곳일까? 은혜가 가득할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의 보혈로만 갈 수 있는 나라, 누구든지 예수님만 마음에 모신다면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 어떤 곳일까? 행복이 가득할까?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나라 어떤 곳일까? 은혜가 가득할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의 보혈로만 갈 수 있는 나라, 누구든지 예수님만 마음에 모신다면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예수님의 보혈로만 갈 수 있는 나라, 누구든지 예수님만 마음에 모신다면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지금도 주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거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집인 베델이 되길 원하는 우리 구세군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복습 퀴즈 추첨을 위해서 특별 게스트로 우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할 말 없으세요?
화이팅.
<laughs> 네. 바로 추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퀴즈의 정답은 장자의 권리, 장자의 축복이었습니다. 우리 많은 친구들이 참여해줬는데 우리 친구들 퀴즈에서 그렇게 풀었던 것처럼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5명의 친구 우리 선생님 뽑아주세요.
네.
<laughs> 친구 읽어주시고 저한테 주시면 돼요.
꿈나무 유수호 어린이입니다.
네, 꿈나무 영문의 유수 어린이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두 번째 친구.
동대구의 박준후 어린이입니다.
네, 동대구 영문 박준후 어린이 축하합니다. 네, 세 번째 친구.
광천영문의 정지근 어린이입니다.
네, 광천영문 정지근 친구 축하합니다. 자, 네 번째 친구예요.
네, 용호영문의 하예성 어린이입니다.
네, <laughs> 용호영문 하예성 어린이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 친구. <laughs> 네.
네, 광천동문의 김도연 어린이입니다.
네, 김도현 어린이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다음 주 예배 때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